가파른 급경사의 산지에 펼쳐진 다랭이 논. 바다에는 수많은 작은 섬들이 보입니다. 이곳은 일본 열도의 서쪽 끝, 나가사키현 키타마츠우라 반도. 이곳 주민들이 마주보는 상대는 대자연입니다. 오감을 맑게 하고 서로 힘을 모아 자연의 혜택을 공유합니다. 옛날부터 변치 않는 일본의 생활 모습. 그리고 따스한 인정이 이곳에 남아 있습니다. 지금 도시에 사는 우리가 잊고 있는 건 무엇일까요? 이곳에서의 체험은 틀림없이 그걸 생각나게 할 겁니다. 큐슈 서쪽 끝 한반도와 가까운 나가사키현 키타마츠우라 반도. 과거 이곳은 일본에 있어 해상의 관문으로 대륙과 활발히 왕래했던 지역이었습니다. 헤이안 시대 무사 집단으로 결성된 마츠우라토. 이곳을 본거지로 삼아 중국 및 조선과 무역을 하는 한편 강력한 수군을 이끌었습니다. 이 성루는 약 팔백 년 전 몽골 제국의 군대가 바다를 건너 침공해왔을 때 세워진 것입니다. 그 당시 마츠우라토의 수군 역시 적군에 맞서 분투. 침몰한 적군의 군선은 지금도 바다 밑에 잠들어 있습니다.
이 바다를 건너 이국에서 영웅이 된 자도 있습니다. 만 일곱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홀로 바다를 건너 붕괴 직전인 명왕조를 섬긴 정성공입니다. 군의 대장군으로 신흥 세력인 청에 맞서 저항을 하며 마지막까지 명왕조에 충성을 바쳤습니다. 정성공은 천육백이십사 년에 이곳 나가사키현 히라도에서 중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모친이 이곳 해안에서 조개를 줍고 있을 때 갑자기 진통이 와서 이 바위에 기대어 정성공을 낳았다고 전해집니다. 바다를 건너온 건 사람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회 선교사인 프란시스코 사비에르가 포교한 천주교 신앙. 천주교가 탄압받던 에도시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는 몰래 숨어서 신앙을 지킨 신자도 있었습니다. 반도 곳곳에 위치한 교회들. 신앙의 등불은 현재도 계승되고 있습니다. 웅대한 자연과 유구한 역사를 느낄 수 있는 키타마츠우라 반도. 이곳에는 어떤 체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